안녕하세요. 천수암 법화원장입니다. 2022년 9월달 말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45세 무오생 9월달에는 아주 바쁜 걸음에 동서사방으로 아주 움직임이 강해 보입니다. 바쁘십니다. 이분들. 업무 보시는 분들도 바쁘시고, 예, 그리고 또 새롭게 기존에 이직했다가 새롭게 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바쁘시고, 좋은 결실들이 또 문서에 좋은 결실이 있다라고 합니다. 문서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잡자라고 합니다. 이분들. 금전에 있어서도 조금 내가 뭔가가 도모를 하고 뭔가 기획을 하고 금전을 내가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서 뭔가가 준비를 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있다고 하니 이 또한 내가 뭔가 투자를 한다든지 새롭게 시작을 하는 데 있는 그런 금전에 있어서는 내가 아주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로또 산다고 막 투자하고 요즘에 뭐 주식한다고 막 투자하고 이거는 좀 9월달 한 달에는 조금 쉬어가자라고 합니다. 이분들. 다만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고 어떤 관계, 문서 관계에 뭘 잡아보고 하실 분들은 금전적으로 투자는 나쁘지 않다라고 합니다. 꼭 이분들도 상담을 물론 하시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점검해 보고 하자라고 합니다. 9월달에 그래도 우연히 자연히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문서가 새로운 사람이 들어옵니다. 새로운 인맥도 들어오고 새로운 조력자도 들어오고 연애관계에 있어서도 새로운 인연법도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 가족 사이에서도 또 인연이 또 들어오기도 하고 새롭게 또 만남이 또 시작이 될 수 있는 그런 또 9월 한 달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57세 병오생, 예, 이분들도 9월 한 달에는 아주 그냥 내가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내가 아주 기운이 굉장히 상승합니다. 이분들이. 9월 한 달에는 무언가가 이렇게 좀 절기가 나고 기쁨이 있고 에너지가 굉장히 상승해서 즐겁답니다. 매사가. 그러다 보니 하고자 하는 것이 뜻과 같이 좀 이루고자 굉장히 동서사방을 분주하게 바쁘게 움직이신다 하십니다. 이분들. 그래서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하시는 분들 바쁘기는 엄청 바쁘다 합니다. 다만 그래도 이익보다는 좀 손재가 좀 따를 수는 있으나 그래도 이달에는 금전에 있어서는 내가 좀 막힘이 좀 열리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합니다. 금전이 막히는 것이 좀 열려서 융통은 잘 되나 그래도 조금 금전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계약을 한다든지 돈거래를 한다든지 이러한 부분에는 내가 손재가 따를 수 있으니 잘 살펴보고 거래를 하자라고 하십니다. 인간관계 인복이 있다. 이달에 9월달에는 좋은 일로 좋은 관계가 맺어져서 나에게 이롭게 다가온다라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69세 갑오생 9월 한 달에는 내가 뭔가가 내가 좀 굉장히 어떤 자존감이 굉장히 상승해서 어떤 인맥관계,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자존감이 너무 또 강하다 보니 거기에 대한 내가 또 실망이 좀 올 수도 있고, 사람이 인맥을 통해서 좀 근심이 생길 수도 있고, 사람을 인해서 좀 뒤통수 내가 좀 맞을 수도 있는 그런 9월이 또 한 달이 9월달 한 달 중에 또 그런 날들이 있다고 하니 9월 한 달에는 매사 좀 사람 관계를 좀 주의 깊게 보고 좀 거래를 하자라고 합니다. 잘못하면 내가 좀 근심이 생길 수 있고 뒤통수 맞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배신 아닌 배신도 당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금전거래 주의하시고, 예. 그리고 이달에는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그래도 기존에 못한 것이 9월달에는 해결이 된답니다. 특히 내가 문서에 좀 뭔가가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 그래도 한 서너 개월 되신 분들, 이러한 관계에 있어서는 내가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고 문서가 잡아지지만은 기존에 내가 잡지 못한 문서들이 좀 해결이 좀 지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금전도 내가 뜻이 있으면 길이 있다고 금전에 있어서는 또 내가 그동안 또 좀 해결되지 못했던 금전 바람이 좀 막아서 9월 달에는 그래도 솔솔 불어오는 가을 바람에 내가 금전 바람이 불어서 돌고 돌아서 금전이 좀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물론 9월 달에는 좀 소비가 지출도 많은 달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금전도 좀 횡재수 조그마한 소소하게라도 금전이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사람 관계만 조금 많이 주의하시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